상상 속의 세상
근데 나는 조금 그런데.
자, 놓고 우리 어떻게 쓸까? 가족처럼?
그래.
이렇게?
가족처럼이
이게 가족 같아?
우리 너가 일어서면 제일 좋은 우리 얘
알았어. 오늘 제 성장판을 다 가져간 페어거든요.
초상화처럼?
아, 초상화처럼?
초상화처럼 찍을까?
아, 초상화. <laughs> 됐어? 오른쪽. 가운데.
귀여운 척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어, 마음대로.
네. 아,
왼쪽. 이제 이 층. 이 층 오른쪽. 이 층 가운데. 이 층 왼쪽. 자유 뭐 어떻게 할까?
조금
좀 모일까?
어, 책상에 모일까? 어때?
어, 좀 그러자 그러자.
책상에.
이렇게?
잠시만요. 이, 이거 이거 뭐야? 누구 거야? 언니가 아, 취소.
어, 이거 아까 취소 그거.
뒤에 숨겨요.
네, 숨기세요.
이거 이거 뭐야? 그게 지금 자유 포즈야?
네, 언니.
자, 이거라도 될까요?
왜?
우리?
좋아요.
어, 그래.
현석 씨 열, 열정적이시라 좋네요. 하나, 둘, 셋. 골고루 가주세요, 여러분.
네. 그럼 친한 척 한번 해볼까? 어떻게?
네.
이렇게 하면 잘 나와.
시작.
에이티 슬라이드 받으시고.
네, 그럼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큐카드 본 사람.
큐카드? 뭐 보지 않았어?
큐카드? 오, 자,
아, 여기다. 그러면 네, 저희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공연을 찾아와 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뮤지컬 웨이스티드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각자 애장 좀 챙기고. 애장 좀. 자, 계속 들고 있었어.
자, 언니 언니 다가가.
어.